아가 칠 장. 오 귀한 분의 딸이여, 신발을 신은 그대 두 발이 어찌나 아름다운지. 그대의 멋진 두 다리는 보석 세공인이 공들여 만든 보석 같소.
그대 배꼽은 혼합 포도주를 가득 채운 둥근 잔이며 그대 허리는 백합화로 둘러싸인 밀짚단 같소.
그대 두 젖가슴은 두 새끼 사슴 노루 한 쌍 같소.
그대 목은 상아 망대 같고 그대 두 눈은 헤스본 바드랍빔 문 곁에 연못 같구려. 그대 코는 다마스커스를 향한 레바논의 망대 같소.
그대 머리는 갈멜산 같고 그대의 치렁거리는 머리채는 자줏빛 벽걸이 융단 같소. 왕은 그대의 치렁거리는 머리채에 마음이 빼앗겼다오.
오 내 사랑, 그대는 정말 아름답고 그대는 정말 매혹적이오.
그대 키는 종려나무같이 장대하고 그대 젖가슴은 포도송이들 같구려.
난 종려나무에 올라 그 열매를 잡으리라고 혼자 말했소. 그대 젖가슴이 포도송이들 같다면 그대 숨결의 향기는 사과와 같다오.
그대 입은 최상급 포도주 같고 그 포도주는 술술 흘러 입술과 이 사이로 흘러가오.
나는 내 애인 것, 그가 나를 사모하네.
나의 사랑이여, 우리 시골에 가서 마음에서 한밤을 지내요.
우리 일찍 포도원 들로 나가 포도나무에 싹이 돋았는지 꽃잎이 피었는지 석류꽃이 피었는지 살펴봐요. 거기서 그대에게 내 사랑을 드리겠어요.
합환채가 그 향기를 바라고 우리 문 앞에는 온갖 먹음직한 것들이 있어요. 그것들은 모두 내가 당신을 위해 준비한 것들, 햇것이 묵은 것만큼 많아요. 아멘.
I come to the garden alone while the dew is still on the roses, and the voice I hear falling on my ear, the Son of God discloses. And he walks with me, and he talks with me, and he tells me I am his own. And the joy we share as we tarry there, none other has ever known.